저 nlp 팀에서 발표를 맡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할 논문은 ERNIE, ERNIE고요. 뭐 Enhanced Representation through Knowledge Integration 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여기서 Knowledge Integration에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논문에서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bert 기반이긴 한데 이게 이제 Knowledge Integration이라고 해서 embedding 할 때 기존에 단순하게 masking된 representation 뿐만 아니라 이제 knowledge까지 같이 학습할 수 있도록 여러 전략을 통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쓰이는 방법을 통해서 반영을 한 그런 논문입니다. 일단은 목차를 보시면은 Introduction, Related Work, Method, Experiment, Conclusion으로 발표를 할 거고요. 첫 번째 Introduction을 보시면 Language Representation Pre-training이 지금까지 이제 nlp task에서 효과적인 방법을 가져왔는데요. 최근에는 뭐 CoVe, ELMo, GPT, bert, XLNet, RoBERTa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이 각각 뭐 다른 전략을 통해서 다른 전략을 통해서 어, 성능의 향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특히 BERT를 중심으로 이런 것들이 masking, 토큰을 masking 시켜서 representation 모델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전략을 취해왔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이 기존에 고려를 하지 못한 게 지식 기반의, 지식 기반의 어떤 정보들을 제대로 취합하지 못했는데요. 단순히 이제 토큰만 봐서 masking해서 그거를 단어별로 익히긴 했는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를 제대로 어, 제대로 추가를 못해서 이 논문에서는 이제 그러한 점을 그러한 점을 향상시키고자 여기서 쓰이는 방법들을 사용했는데, 그래서 결국 ELMo에서는 그러니까 knowledge masking strategy를 통해서 BERT와의 좀 차별점 아니면 좀 개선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쓰이는 그 L, ERNIE에서 쓰이는 그 task들이 중국, 이 논문이 중국에서 나와서 중국 데이터를 많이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 보시면 이제 기존 pre-training language model의 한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면은 밥 딜런을 중심으로 밥 딜런이 뭐 음악을 작곡하는 사람도 되고 어떤 책을 쓴 사람도 됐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정보들이 여러 가지인데 이게 결국은 단점 중 하나가 될 수 있는 게 좀 적절하지 못한 정보가, knowledge 정보가 들어와서 기존에 우리가 목적하고자 하는, 의도하고자 하는 그런 그런 목적에 맞지 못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이 논문에서는 knowledge information을 고려한 모델이 필요하다고 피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관련 연구를 보시면요. 어, 조금 순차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 context independent representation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기존 방법들은 이제 context를 고려하지 못하고 context를 고려하지 못한 word embedding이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워드 투 백이나 GLOVO 등이 있고요. 이런 것들은 여러 가지 한 단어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하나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더 발전한 것이 context aware representation인데요. 이런 것들은 말 그대로 이제 문맥을 파악을 해서 조금 더 의미 파악에 더 향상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skip thought, ULM fit, 그 다음 ELMo, GPT, bert, 엠티디엔엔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좀 더 알아보고자 하는 게 BERT랑 OpenAI GPT 그리고 ELMo인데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 논문 ERNIE도 그렇고 BERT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그 차이점도 그렇고 뒤에서는 또 이제 BERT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BERT를 시즌 일 때 그 발표를 했었는데요. 일단 BERT를 잠깐 보시면 어, 일단 기본적으로 transfer learning 기반인데 음, BERT 같은 경우는 양방향, 그러니까 transformer의 인코더를 사용해서 양방향 transformer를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오른쪽 그림에 보시면 OpenAI 지피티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transformer의 left right, 그러니까 left right를 사용했고요. ELMo 같은 경우는 이건 BERT 기반이라기보다는 엘에스티엠인데 양방향 엘에스티엠이라고 볼 수 있고 뭐 이런 차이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원래 방법이라고 할 때 ERNIE에서 나오는 방법들이 BERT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일단은 BERT를 먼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BERT에서 취하고 있는 방식이 masked language model이 있는데 요거는 말 그대로 이제 그 word를 가려서 그거를 맞추는 방식으로 이제 어, 맞추는 방식으로 language representation을 하고 있는데 그게 방식을 보시면 어, 이 오른쪽 그림 오른쪽을 보시면은 예, 여기서 보시면은 잠시만요. 제가 기계에 잠깐 이상이 있어서. 예, 여기서 오른쪽을 보시면은 그 팔십 퍼센트가 토큰을 마스크로 바꿔주고요. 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토큰을 random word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원래 그냥 단어로, 단어로 놔두고 실제 관측된 단어에 대해서 표상을 bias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실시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두 번째 전략으로 이게 masked language model이고요. 두 번째 전략으로 next sentence presentation이 있는데 요거는 이 단어가, 그러니까 그 문장이 다음 문장이랑 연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는 거고요. 그러니까 두 문장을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두 문장을 pre-training 시에 같이 넣어줘서 두 문장이 이어지는지 문장이 이어지는지 아닌지 그런 거를 맞추는 거고요. Pre-training 시에는 오십 대 오십 대 비율로 실제로 이어지는 두 문장과 랜덤하게 추출된 두 문장을 넣어줘서 BERT에 맞추게 시킵니다. 이런 task가 실제 natural language inference 같은 task를 수행할 때 또 도움이 되고요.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오십 퍼센트가 sentence 에이비가 이제 실제 next sentence, 그다음 이어지는 sentence고요. 오십 퍼센트 같은 경우가 그 에이비가 corpus에서 랜덤하게 뽑힌 두 문장을 통해서 이제 next, next sentence presentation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은 BERT가 pre-training을 하긴 하지만 각 task별로 fine-tuning을 하는데 뭐 이런 것들은 아, BERT에서는 fine-tuning 시에 데이터가 크기가 클수록 hyperparameter 영향을 덜 받고 잘 트레이닝됨, training됨을 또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뭐 pre-training BERT를 할 때 masked language model과 뭐 next sentence presentation 그리고 fine-tuning 이런 방식을 통해서 이제 BERT가 학습을 하였는데요. 근데 여기서 이제 ERNIE에서 ERNIE를 설명드리겠습니다. ERNIE 같은 경우는 BERT base로 하고요. BERT에서 language feature를 적용해서 masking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multi-layer transformer encoder 사용은 BERT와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ERNIE에서 강조하는 knowledge transfer 같은 경우는 language knowledge를 사용하고 기존에 보시면은 basic level masking 같은 경우는 아까 보신 어, Masked language model과 동일하고 bert와 동일하게 십오 퍼센트 랜덤하게 masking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phrase level masking 같은 경우는 lexical analysis를 통해서 phrase를 추출하고 masking합니다. 그리고 entity level masking에서는 어, 개체명 인식을 통해서 entity 추출 후 masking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그림을 보시면 basic level masking이 있고 entity level masking이 있고 그 밑에 보시면 phrase level masking이 있는데 basic level 같은 경우는 그냥 요 단어들을 표현하고 entity 같은 경우는 개체명이기 때문에 뭐 오른쪽에 보시면 제이케이 롤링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masking하고 그냥 phrase level 같은 경우는 이제 구 단위로 masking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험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중국 데이터를 사용을 해서 task가 아, 그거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는데 아, mixed corpus Chinese 위키피디아, 뭐 바이두, 바이두 바이키, 뭐 바이두 뉴스, 바이두 티베 이런 것들이 있고 각각의 뭐 크기가 나와 있는데 일단은 특징적인 거를 보면은 바이두, 바이케 이런 것들은 encyclopedia article을 사용을 하고 이런 거 자체가 이제 그 base를 형성을 하고요. 그다음 밑에 보시면은 바이두 뉴스 같은 경우가 뭐 최신 뉴스나 뭐 이런 것들, 최신 정보들 그런 거를 추가했다고 보실 수 있고 그다음 바이두 티에바 이런 것들은 이제 대화인데 open discussion forum이고 이거 자체가 이제 dialogue thread로서 간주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dialogue language model 같은 경우는 이제 semantic한 representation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어, 그 ERNIE 같은 경우가 query response dialogue structure를 뭐 dialogue language model task에 이제 모델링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ERNIE에서 이 방법들이 dialogue embedding을 결국 그 도입한다고 볼 수 있고요. 음, 결국 그런 거를 통해서 implicit한 relationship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하고 여기서 뭐 token embedding, position embedding, dialogue embedding 이런 것들이 bert랑 거의 비슷한데 밑에 보시면 차이점이 dialogue embedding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회색으로 되어 있는 Q 부분하고 그 다음에 붉은색으로 보면 붉은색으로 보이는 R 부분이 있는데 이게 question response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Chinese NLP task에 대한 실험인데 뭐 Natural Language Inference, Semantic Similarity, Named, 이게 못하면 안 돼. Named Entity Recognition, Sentiment Analysis, Retrieval Question Answering 이런 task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런 것들이 성능의 향상을 가져왔는데 여기서 디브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validation set이고요. 테스트라고 써 있는 거는 test set입니다. BERT에 비해서 ERNIE가 약간 뭐 일 점 팔, 뭐 영 점 구, 일 점 영, 영 점 육 정도 약간씩 향상이 됐는데요. 그 다음에 ablation study가 있는데 ablation study 같은 경우는 이제 각각에 들어가 있는 방법들을 뭐 빼거나 더해서 이제 그게 얼마나 효과적으로 차이가 차이를 형성하는지, 그러니까 빼는 거죠. 원래 있는 거에서 빼, 하나씩 빼면서 그거 자체가 그 방법들이 얼마나 효과가 어떻게 미치는지를 보는 테스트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Word level 첫 번째 뭐 모든 걸 이제 십 퍼센트를 word level, 그 다음 밑에 보시면은 word level과 phrase level, 그 다음 보시면 word level, phrase level, 그 다음에 entity level, 마지막에 보시면 이제 아까까지는 십 퍼센트 사이즈를 사용했는데 그 마지막 거는 이제 모든 데이터를 다 보는 거였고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은 사실 성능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게, 이게 많이 확연하게 드러나는 수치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약간의 향상을 가지고 있고요. 근데 조금 의아한 게 뭐 두 번째랑 세 번째에서 test accuracy를 보면 두 번째가 칠십 점 삼인데 그 다음에 칠십 점 육으로 거의 향상이 이제 그렇게 크지 않은 거를 보니까 entity level, entity level의 효과가 뭐 생각보다는 크게 나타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어, 이제 여기서 바이크라고 하는 거는 앞단에서 보셨던 어, 바이크라고 하는 게 뭐 enclos encyclopedia article을 기반으로 한 거고요. 근데 그게 어, 백 퍼센트일 때, 그 다음에 뉴스가 섞였을 때, 그 밑에를 보시면 뭐 포럼 dialogue가 있을 때, 요거도 향상 폭이 사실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심지어 이제 test accuracy 보시면은 바이크만 있을 때랑 뉴스랑 섞였을 때를 보시면 오히려 이제 좀 섞이니까 오히려 최신 정보가 들어가니까 향상이 될 것 같은 예상을 했었는데 오히려 조금 줄어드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 cloze test라고 하는 건 그냥 fill in the blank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그, 그 이게 한자로 다 돼 있긴 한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ERNIE로 predict 한 게 있고 BERT로 predict 한 게 있고 그거에 대한 이제 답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같은 글자만 보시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일 번 테스트 텍스트를 보시면은 셋 다 맞았는데 이 번 텍스트를 보시면은 음, 그 BERT는 틀렸는데 이제 ERNIE는 맞았죠. 뭐 그런 식으로 차이점을 갖고 있는데 결국은 그래서 ERNIE가 BERT보다 뭔가 성능이 좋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나타내는 거고요. 그래서 결론입니다. 어, 결국 여기서 강조하는 거는 integrate knowledge를 pre-training language model에 이제 잘 적용을 시켰다라고 하는 거가 여기서 뭐 강조하는 점이고요. 그래서 BERT보다 뭔가 성능 향상을 가져왔다. 이런 task들에서 그런 것과 그 다음에 여기서 얘기하는 것 마지막 하나가 knowledge integration과 pre-training을 heterogeneous한 데이터에 이렇게 넣는 게 결국 모델이 language representation을 향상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가 아까 실험 결과에서 보셨듯이 사실 그렇게 폭이 크지는 않거든요. BERT랑 비교해 보면 일단 기본 아이디어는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뭐 다른 방식으로 조금 더 뭐 knowledge를 추가했을 때 더 늘 수 있는 방법이 있는 뭐 논문이 또 나오면은 다음에 보고 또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예, 발표 마쳤고요. 감사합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그 질문 잠시만요. 질문 혹시 없으시면 일단은 조금 기다리. 예, 질문 있으시다고 이동진님.
어, 혹시 들리나요?
아, 네네네. 아, 예, 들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발표 정말 잘 들었고요. 네, 준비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아닙니다. 예.
제가, 네,
많이 부족해서. 예.
제가 자연어 처리 쪽을 잘 몰라서 드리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제가,
예. 어, 저 잠시만요. 마이크 상태가 잠시만요.
네,
예, 예, 들립니다. 예, 더 잘 들립니다.
아, 제가 와이파이라서 죄송합니다. 그, 제가, 네네.
아니, 제가 마이크. 예.
제가 자연어 처리 쪽이 아직 경험이 없어서 드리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BERT라는 걸 제가 이번 논문을 읽어봤을 때, BERT나 ERNIE나 어, sentence 안에 마스크를 주고 그 마스크를 예측한다고 이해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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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그 어, language repre, representation이라는 게 이제 뭔가 단어를 벡터로 embedding하는 느낌인데 혹시 어떻게 마스크를 예측하는 그런 트레이닝 과정에서 어떻게 벡터로 embedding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예. 네네. 저 마지막 한 번만 더 뒤에 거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 네, 이제 마스크된 부분을 예측하는 건데
마스크 했다는 게. 예, 예, 예.
그 부분에서 어떻게 단어들이 벡터로 embedding 될 수 있는지 혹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잘,
네, 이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이게 bert 자체가 transformer encoder를 사용한 거잖아요.
네, 네,
근데 transformer encoder에 이제 positional embedding 들어가고 뭐 토큰 단위로 embedding 표현을 하잖아요.
네.
그거를 이제 그대로 그냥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아, 네네.
좀 더
결국 모든 nlp task 요즘 트렌드가
예.
네,
BERT나 뭐 XLNet 그런 거 가지고 일단 pre-train 모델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미리 대용량의 데이터를 가지고 하나의 모델을 만드는 거죠.
네,
그럼 어떻게 그게 그러면은 이제 language representation pre-train 모델을 만든 거잖아요.
네,
언어를 표현하는.
네, 네,
자연어 처리는 이제 영어나 한국어 이런 것들은 언어니까 그런 것들을 딥러닝 모델에 맞게 이제 숫자로 표현을 해주는 거죠.
네,
그러면 그런 대용량의 데이터 가지고 pre-train 모델을 만들었으면 그걸 이제 fine tuning이라고 해서 각각의 뭐 개체명 인식이나 뭐 감정 분석이나 각각의 task들 있잖아요.
네,
그 task에 맞게 그 pre-train된 모델의 파라미터들을 또 미세 조정을 해줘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새로운 토큰이 들어왔을 때 그 embedding 표현하는 거는 결국 그냥 transformer encoder 들어갈 때 토큰 단위별로 들어가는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아, 네, 이해했습니다.
근데 아, 예.
네.
잠시 뭐 더 이게 질문한 의도와 맞는 답변인지 모르겠는데 괜찮으신가요?
아, 네, 맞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